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삼 장입니다. 오늘 일월 십삼일 사무엘상 십삼 장을 읽는 날인데, 사무엘상 십삼 장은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좀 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사백이십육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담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나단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길, 지역길로 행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사무엘상 십삼 장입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사무엘상 십이 장에서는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너희들이 뽑은 이스라엘 왕을 선출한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왕을 선출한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셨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건조기 때, 밀베는 때에 큰 우레와 비가 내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하셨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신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잘못한 것을 알았을 때 전식으로 하나님께 나아오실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신다라는 그 내용들이 십이 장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그들 보기에 참으로 보기 좋은 아름다운 준수한 청년이었던 그 사울이 왕으로 올랐을 때 얼마나 그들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는가 그렇지 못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사무엘이 너희들이 뽑은 그 왕, 그 왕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의 뜻대로 잘 행하고 또 다스리면 좋겠지만 인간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너희와 또 왕에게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경고했는데 그 내용이 얼마 지나지 않아 사울이 왕이 통치하는 그 이 년이 되는 해에 그 사울 왕, 그 왕이 얼마나 부패하고 잘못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지 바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울 왕이 왕으로서 어떤 해, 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했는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삼 장 일 절에서 보면 사울, 사울이 왕이 될 때 사십 세가, 사십 세였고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대에 되는 일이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십 세가 되어서 왕이 되었고 사십이 세 정도 되었을 때 왕이 된 지 이 년이 될 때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 절 보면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비니아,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째 됐을 때 백성들 중에 군대를 모은 것입니다. 많은 백성들 중에 삼천 명을 모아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진을 치고 또 천 명은 자기 아들인 요나단에게 군대를 준 것입니다. 그렇게 정예군을 뽑아서 군대를 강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천 명과 천 명 중에 아들이 속한 요나단과 그 천 명의 군대가 어떤 일을 행했는가? 삼 절에서 보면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과 그 천 명의 군대가 블레셋 군대를 친 것입니다. 블레셋의 계속적인 위협들이 있자 오히려 선공을 통해서 블레셋 군대를 크게 물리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삼 절 하반절을 계속 읽어보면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나팔을 불면서 이 업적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린 것입니다. 우리 군대가 블레셋 사람을 쳤다라고 하면서 이 블레셋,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사기를 진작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국방력을 강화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보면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 예, 전쟁에서 승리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더 힘을 모으자, 국방력을 강화하자라고 해서 사울이 있던 그 길갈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국방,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국방력이 강화되고 나라가 튼튼해졌다라고 끝나면 좋을 텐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냥 당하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모든 백성들과 군대들을 이끌고 이 이스라엘을 치러 오게 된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 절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오 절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되어 있습니다. 겨우 이스라, 사울이 모여서 정예 군대를 뽑은 것은 삼천 명이고 또 그 소식을 듣고 모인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차, 전쟁하려고 모은 사람들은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그리고 백성의 수가 해변의 모래같이 많을 정도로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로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 소식을 듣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떨고 흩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강을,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떨고, 아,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되었습니다. 수많은 군대와 병거들을 보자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였던 사람들은 흩어지게 바빴습니다. 이쪽 저쪽 숨을 수 있는 곳은 뭐 수풀이든지 바위든지 은밀한 곳이든지 숨을 수 있는 곳은 다 숨어버린 것이고 심지어는 요단을 건너서 더 멀리 곳으로 피해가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조차 도망갈 데가 없어서 그냥 남아있는 것이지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모두 떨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사울은 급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황 속에서 우리 나라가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 하나님의 도우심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서 사무엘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가서 당신이 이쪽으로 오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해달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세는 중요함, 좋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그 자세는 좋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정한 기간까지 오지 않게 됩니다. 이레 동안 너희 기다려라. 내가 이레가 되면 사울에게 가겠다라고 사무엘은, 사무엘에게 들은 그 소식이 있는데 사울은 이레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돌아오지 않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제사 드리는 것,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제사장만 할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이자 제사장인 사무엘이 그 일들을 행해야, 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급한 나머지 이 위기를 해결하고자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그 번제와 화목제를 자기 스스로 행하는 그 잘못을 보이게 됩니다. 어떻게 보는지 팔 절 구 절 쭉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예, 사울, 사무엘이 정한 기간까지 돌아오지 않자 이제 백성들이 더 흩어지고 백성들의 사기가 꺾이고 두려워 떨면서 흩어지는 모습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지만 그는 번제와 화목제를 자기 스스로 드리는 그 잘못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한 것입니다. 십 절 보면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맞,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십일 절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예, 사무엘이 뒤늦게 번제가 다 제사가 끝나고 나와서 온 것, 어, 사무엘이 도착하자 사울을 직책한 것입니다. 당신이 행한 것이 지금 무엇이냐? 그러자 사울은 남, 그 나름대로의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지금 당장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올 것이고 백성들은 흩어지는데 당신은 정한 기간까지 오지 않았, 오지 않지 않았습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린 것뿐입니다. 라고 나름대로 합당한 그 모습들을, 그 마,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나름대로 합당한 것은 사람의 생각이고 인간의 판단일지 문단의 판단일 뿐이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합당하지 아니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렇게 질책을 합니다. 십삼 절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거늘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예, 왕을 세웠던 건 너희들 분명히 왕을 세웠고 그 사람을 통치를 받는다고 했는데 정말 눈에 보이는 왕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다 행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는다는 것을 왕이 된 이 년 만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너희들 왕을 세워놓고 그것을 따르겠다고 왕이 하나님 말씀대로 잘 행하느냐? 봐라. 이 년 만에 그의 속내가, 그의 연약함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사울은 나름대로 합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전쟁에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백성들의 마음은 흩어지고 마음은 떨고 흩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정해진 기간까지 사무엘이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자 그렇게 행했던 것이 나름대로의 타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제사는 그렇게 만홀히 여길 것이 아니고 제사장에 의해서 드려져야 하는 것이네. 그것인데 그렇지 않고 이 사울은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 잘못된 행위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인간으로서의 왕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깨쳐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원해서, 백성들이 원해서 다른 민족들과 다른 백성들과 같이 왕을 세워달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환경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눈에 보이는 왕보다 훨씬 더 뛰어나시고 변함없이고 위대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자세가 늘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고, 또 특별히 사울된 입장에서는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를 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 필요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어떤 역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위치에 직업이, 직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어떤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사울 왕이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질책, 사무엘이 그를 질책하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자세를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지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계획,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들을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 사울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합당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적인 생각이고 인간적인 판단일 뿐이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마땅한 자세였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잘 기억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참으로 왕 되신 하나님을 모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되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너무 힘을 쓰지 말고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고 어느 위치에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원하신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또 하루하루 주어진 삶을 힘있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무, 사울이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오지 않자 백성을 모으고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죄악을 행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섣부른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과 원하심을 가로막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는 하나님을 내 생각과 내 뜻을 이루는 방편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정직하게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잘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의 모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확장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인간적인 욕심과 판단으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성도들의 모-, 마음들이 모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결정된 것에 대하여서는 모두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받을 수 있는 넉넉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 경제적 문제로 인하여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들 가운데 있어서 특별히 믿는 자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깨달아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기에 힘쓸 수 있는 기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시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